광명지역 곳곳에 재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주민 간 의견이 달라 갈등을 겪고 있는 지역이 적지 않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시민과의 대화를 통해 중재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광명시 광명3동 일대입니다. 동네 곳곳에 노후된 주택이 눈에 띕니다. 대부분 지어진 지 30년 이상 된 겁니다. 광명시와 LH는 이곳을 광명 3구역으로 정하고 공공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주민 간 갈등이 적지 않습니다. 공공재개발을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 아예 백지화하라는 등 의견이 분분합니다. 반대하는 주민 가운데 일부는 민간 재개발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공재개발은 행정 절차로 오랜 시간이 걸린다며 빠른 시행을 위해 민간 재개발을 할 수 있게 해달란 겁니다.
재개발 사업의 핵심은 사업 기간을 얼마나 단축하느냐인데요. 공공재개발이 동의서를 받는 데까지 3년을 기다리는 것보다 현재 민간재개발 지지자들이 작성한 동의서에 따른 사업 진행이 훨씬 더 빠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반대로 상인연합회는 재개발 자체를 동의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가게 문을 닫으면 당장 살 길이 없다고 호소합니다.
피눈물 흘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죽기까지 일궈놓은 재산을 또 살기 위한 터전을 재개발로 인해 가지고 이런 고통을 너무 받고 있는 것 너무나 억울하고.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55년 정도 포함해서 창출하고 정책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간 갈등이 발생하자 박승원 광명시장이 중재에 나섰습니다. 박 시장은 민간 재개발을 고려할 수 있지만 주민들이 서로 다른 주장을 하고 있어 쉽지 않은 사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두 분 좀 마음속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아까 주사를 좀 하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한번 할게요.
재개발을 반대하는 주민들에게는 지금 추진하지 않는다면 추후 주변 지역의 재개발이 끝났을 때 상대적 박탈감이 발생할 수 있다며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네, 감사합니다. 시는 공공재개발로 가는 것이 기본적인 방향이 맞다라고 하는 정책 결정은 내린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전문가하고 수차례 토론했어요. 지금 시기에 이것을 해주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미 다른 지역들은 다 재개발해서 아파트 쭉쭉 올라가는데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더 힘들어하시는 거예요.
도심 재개발 사업 추진 가운데 발생하는 주민 간 갈등. 광명시는 재개발 사업은 대다수 주민들이 동의를 해야 어떤 방향이든 진행할 수 있는 만큼 지속적인 대화 자리를 마련해 절충안을 도출해 나갈 방침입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